삼백이십삼 번입니다. 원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이십오 위에 두 점이 a가 육 콤마 사고 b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사인데요. 이거 사, 사 y 좌표가 같다. 좀 이러면 쉬워. 다 달라버리는 것보다는 뭔가 같으면 일직선상이 나오기 때문에 쉽습니다. 어, 피에이비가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한다. 위의 점이에요. 위의 점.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이 뭡니까? 이걸 알아야지 풀겠죠. 그쵸? 직각삼각형이 돼야 된다. 이거 이따가 살펴보겠고요. 점 위에 점이 두 개가 있다. 그럼 이 두 점의 정체는 뭐냐? 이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의 좌표를 A, B로 할 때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는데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서 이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중심이 이 콤마 일에 있고요. 반지름이 오입니다. 그쵸? 오의 제곱이기 때문에. 그러면 더 크게 그릴 걸 그랬나? 그러면 좀, 아, 이게 너무 좋아. 그렇죠? 좀 내려서 좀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쭉 올려서요. X축, Y축. 어, 반지름이 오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사까지 내려갈 것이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육까지 갈 것이다. 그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여기는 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프 네 점이 딱 주어지면은 원을 이렇게 그으시면 될 겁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아이고, 원이라고 생각할게요. 사람 믿음이 중요한 거니까. <laughs> 여기가 육입니다. 사에서 보면요, 딱 여기서 만난다는 거죠. 사. 딱 그으면 여기가 바로 육 콤마 사에서 A점이 될 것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이 콤마 사에서 B점이 된다. 이렇게 일직선상이 얼마 좋아.
네.
근데 이제 이제 이거 중요합니다. 직각삼각형이 돼야 된다. P점을 여기다 어디다 잡을 거야. 근데 얘가 직각삼각형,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 어떻게 직각삼각형이 아냐고. 다시 배웠어요. 언제 배웠냐? 중학교 이 학년 때 정확히 배웠습니다. 배운 적 없다고 다 거짓말을 하지만 배웠습니다.
음.
중학교 이 학년 때 매점원할 때 배웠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어떻게 배웠냐? 원 위에, 어, 원 위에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은 바로 이 가장 긴 변이 뭐가 된다? 지름이 돼야 된다. 지름이 되는 순간 직각삼각형이 됩니다. 문제가 바뀌어버렸어요. 직각삼각형이 된다? 그러면 지름을 끼고 있으면 된다. 이렇게 문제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네.
얘들은 당연히 지름이 아니죠. 그러면 지름이 되는 경우는 얘가 이렇게 지름이 되는 첫 번째가 있을 겁니다. 그럼 얘가 직각삼각형. 중심을 지나면 됩니다. 여기가 바로 첫 번째 경우고요.
얘랑 얘가 지금 얘가 이제 이렇게 이 변이 이제 뭡니까? A, A를 지나는 변이 빗변인 경우 직각삼각형이 된다. 두 번째 경우는요. 바로 얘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지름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뭐가 생긴다? 직각삼각형. 그림을 잘 못 그려도 어? 첫 번째 쉽게 푸는 방법입니다. 정석은 아니에요. 선생님 첫, 첫 번째 보는 순간에 어? 직각? 직각? 쭉 연결하면 직각? 직각. 무슨 삼각형이다? 직각, 사각형. 직사각형이죠. 결론은 직사각형이에요. 여기 사, 사. 어? 그러면 쪼개요. 여기가 아까 얼마였죠? 일이었죠. 여기 사야. 삼, 삼. 그럼 여기 얼마다? y좌표는 마이너스 이구나.
음.
쭉 내려와요. 어, 얘 내려오면 돼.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쭉 내려오면 돼요. 육, 마이너스 이. 이해되셨습니까? 중점을 구하래요. 중점. 그러면은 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는 그대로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고요. 앞에 것만 해주니까 사고요. 이 나눠주니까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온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얘가 이, 마이너스 이 둘이 더하니까 영 이렇게 나온다. 혜택이 많았습니다. 사실은 어렵게 만들 수도 있는데 이 문제 이렇게 만드는 거는 쉽게 풀으라는 거야. 그쵸? 왜냐하면 이게 조금이라도 휘어져 있으면 이 좌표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죠. 지금 이거 일직선으로 해놨기 때문에 직각삼각형 구하기가 너무 쉬웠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걸 보고 어? 이건 너무 쉬운 문제야다 해서 푸는 게, 선생님 봤을 때 이렇게 푸는 게 가장 빠르고 좋은 방법이고요. 근데 이제 막 이렇게 이렇게 좀 달달하게 주진 않죠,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제 보겠습니다. 여기 중심의 좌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였죠? 이 일이죠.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름을 지름을 구할 거야. 지름. 지름 반대, 그러니까 반대편에 있는 점을 구해야 되잖아요. 선생님 예전에 어렵게 한번 설명했습니다. 직선 방정식 구해서 교점 찾았죠.
네.
처음에 첫날 강의했을 때 아마 선생님 그거 가르쳐줬는데 사실 그거 좀 어렵게 선생님이 이제 멋있게 보이려고 한 거고 <laughs> 쉽게 하는 방법 뭡니까?
음.
이 중점이 이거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둘이 더하면 두 배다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사, 이가 되면 되죠. 둘이 더하면 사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얼마? 육. 그게 중점이잖아요. 둘이 더해서 절반을 하면 얘가 되기 때문에 두 배를 해놓으면 둘이 합하면 돼요.
음.
이 둘이 합하면 얼마가 됩니까? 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이에서 육, 마이너스 이. 아까 선생님 구했던 거랑 똑같이 나오고요. 여기도 이 두 개의 중점이 뭐다? 얘가 나와야 돼요. 합하면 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요. 합하면 이가 나와야 돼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온다.
음.
이게 됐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 연습을 해야 될 게, 좀 이해해야 될 게, 만약에 중심이 영, 영이다.
근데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일, 삼이다 라고 나오면 반대쪽에 있는 반대쪽에 있는 것은 선생님이 예전에는 어렵게 직선의 방정식으로 가르쳐줬지만 그렇게 피할 필요가 없이 중점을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둘이 더해서 두 배 한 게 이건데 영, 영이야. 그럼 더해도 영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일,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된다. 그죠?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 선생님이 그려봤더니 어 너무 사, y값이 사가 같기 때문에 어떻게 돼? 직사각형 너무 쉽게 알 수가 있었다. 두 번째, 만약에 근데 이건 이제 직사각형으로 풀라고 하지 말고요. 왜냐면 이제 이런 식으로 변을 주어주면은 직사각형이 물론 거기도 직사각형이 이렇게 되겠지만 이 좌표 구할 수 있겠어요? 없죠. 여기는 이렇게 엑스축, 와이축가 평행하기 때문에 바로 구할 수 있었지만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뭘 알아야 된다? 여기 바로 지름의 양끝, 자, 지름의 양끝이고 여기 중심을 알 때 여기에 중점은 얘다 라는 식으로 해서 얘를 구할 줄 알아야 된다. 까지 연습을 쭉 맞춰서 해야 된다. 그죠? 연습은 얘를 해야 됩니다. 연습은 이렇게 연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달달하게 나왔으면 바로 이렇게 연습한 대로 풀지 않고 바로 풀 수 있는 그런 센스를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